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6장 찬양하겠습니다. 526장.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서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씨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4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시는 도중에 사마리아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중간에 사마리아라는 지역이 놓여져 있는데요. 보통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땅을 잘 지나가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별로 호의적인 동네가 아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가는 길이 또 위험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강도를 자주 만나는 그런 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9절에 보면은 유대인이 사마리아인들과 상종치 아니함이로라, 이제 이런 말이 있죠. 역사적인 배경들이 있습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죠. 북이스라엘이 이제 멸망하면서 강제 이주 정책을 펴죠. 앗수르가 혼혈 정책을 펴면서 혼혈인들, 그러니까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들의 피가 많이 섞인 혼혈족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마치고 성전 재건하려고 할 때 방해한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신구약 중간기 시절에 유대 왕이 사마리아로 쳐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그들의 성전, 그리심산 성전을 헐어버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사마리아와 유대는 굉장히 적대적이었고, 성경에 이제 사마리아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라고 하실 때 사마리아는 단지 이제 지역적인 확장뿐만이 아니고 서로의 감정적인 고리를 극복하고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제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꼭 가야 하겠다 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은 수가란 동네의 우물가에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여인을 만나시고 물을 달라고 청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여자가 대답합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은 피로와 갈증 때문에 지쳐서 우물 곁에 앉아있는 상황이었고 거의 우물을 기대서 누워 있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여인은 두레박으로 물을 길러온 상황입니다. 이 피곤에 지친 처음 보는 목마른 가련한 남자에게 물 한 바가지라도 주면서 왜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 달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말했다면 하나의 주고받는 대화였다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중동을 비롯한 아시아의 문화권에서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물 한 바가지도 주지 않고 그냥 예수님께 대꾸할 뿐입니다. 뭔가 자신만만한 구석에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예수님은 <clears throat> 여자에게 대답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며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clears throat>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네가 지금 나에게 물 주기를 거부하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다면은 도리어 네가 나에게 생수를 달라고 했을 것이다. 예수님은 영적인 문제로 지금 초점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인은 예수님의 이 말을 비웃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물길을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떻게 이 생수를 얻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두레박도 가지지 않은 당신이 무슨 수로 나에게 물을 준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 우물은 우리 조상 야곱이 준 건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단 말이요. <clears throat> 예수님을 무시하는 그런 태도인 것이죠. 하여튼 뭔가 자신만만한 태도를 계속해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자신의 한 말의 본뜻을 설명해 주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일 보겠지만 사실 이 여인은 별로 내세울 것이 없는 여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여인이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냉랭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이 정말로 필요한 것은 내면의 갈증을 해결해 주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물을 통해서 그냥 말해 주시고 싶었던 것이고, 이 불쌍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를 통과하시면서 우물가에 앉으신 것이죠. 예수님은 항상 무리를 향해 사역하셨지만 그러나 이처럼 잃어버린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그 사마리아로 가려고 했던 그 이유가 이 여인 하나를 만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무리를 대상으로 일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목말라 하는 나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또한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허락하신 생수, 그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말합니다. 이 성령의 은혜는 마르지 않고 흐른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럼 세상이 주는 기쁨은 어떻습니까? 잠시 잠깐의 흥분을 주고 끝납니다. 세상을 주는 기쁨이 다 그러합니다. 성취할 때는 굉장히 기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허무함이 남게 되고 더한 갈증이 오게 됩니다. 이전의 기쁨은 그냥 별거 아닌 것으로 그렇게 이제 평준화되고 더한 갈증을 얻게 되고 더 바라게 되고 하는 것이 세상이 주는 기쁨의 특징입니다. 무엇을 성취하든 기쁨은 잠시 잠깐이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그런 것이 아니죠. 속에서 계속해서 샘물처럼 계속해서 이제 솟아오르는 것인데요. <clears throat> 이 분량은 처음에 이제 작게 시작하다가 계속해서 이제 커질 수가 있는 겁니다. 하여튼 문제는 계속해서 솟아오른다라고 하는 것이고, 문제는 이 흐름을 우리가 어떻게 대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 흐름이 작게 느껴질 것이냐, 크게 느껴질 것이냐, 아니면 흐름을 느끼지 못하고 메마른 상태를 오래 지낼 것이냐 하는 차이가 있을 뿐, 어쨌든 이 흐름은, 주님이 주시는 흐름은 지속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흐름을 막는 것은 우리의 무관심과 불순종하는 완악한 마음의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흐름을 막을 수도 있고 메마른 상태로 우리가 그렇게 대할 수도 있겠으나 어쨌든 주님은 계속해서 흐르게 하신다. 마음문 열고 주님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마음의 완악함을 깨뜨리면 그것은 더 더 충만히, 더 충만히 흐르게 되는 겁니다. 언제든지 주님께 마음을 드리며 산다면 언제나 우리는 이 흐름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도 이 생수의 강을, 주님이 약속하신 이 생수의 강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그 생수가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흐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것은 이 흐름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언제나 흐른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주님 보좌 앞에, 주님 보혈의 능력 앞에 내려놓으며 이 생수가 우리 마음속에 흐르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clears throat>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